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부산에 있는 갤러리 메이 디렉터를 맡고 있고 또 2020년부터 대림창고 전시기획을 맡고 있는 임지은입니다.
네, 저는 한 10년 정도 넘게 무대 디자인을 하다가 이제 조각이랑 파인 아트를 갈증을 느껴가지고 작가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 백민주라고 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신주일이라고 하고 조각을 전공했고 그다음에 젠틀몬스터에서 아트 디렉터로 한 5, 6년간 일을 해왔고 지금은 이제 같이 작업을 하고 있는 신주일이라고 합니다.
저희 둘 다 이제 좀 약간 커머셜한 그 디자인들을 많이 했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하다 보면은 이제 작업에 닿지 않는 것들에 대한 갈증이 항상 있었어가지고 그것들을 좀 해보고 싶어가지고 저희가 이제 크루를 만든 게 그레이 13입니다.
이번 전시는 3D 아트 디렉터로 오랜 시간을 보낸 백민주 작가님과 또 젠틀몬스터에서 또 오랜 시간을 보낸 신주일 작가님 두 분이 파인 아트 작업을 하기 위해서 만든 백신이라는 그룹의 이제 첫 번째 전시고요. 이제 미래가 우리에게 하는 이야기를 어떻게 들려주실지 거기에 대한 전시입니다.
사실은 이제 뻔한 것들은 재미가 없어가지고, 저희 작업할 때 항상 이제 하는 것들이 재밌자, 행복하자 뭐 이런 것들이라 이제 뭐 위트를 조금씩 넣는 거죠.
딱히 큰 의미는 없는 걸로.
네, 맞습니다. 한 80년대, 70년대쯤에 futuristic한 이미지들에서 되게 영감을 많이 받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지금에 와서 이제 futuristic이라고 하면은 사실은 되게 감성적인 거에 맞닿아 있는데 70년대, 60년대, 80년대 막 이쯤에는 좀 강렬한 sci-fi의 이미지가 있거든요. 예. 저희는 그냥 불러주시면 열심히 그리고 네, 할 생각입니다. <laughs> 네.